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 제가 뭐 단일 종목으로는 가장 좀 영상을 많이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6개월 전에도 동남아 시장 관련해서 이야기 또 했었고, 친환경 관련해서 탄소포집 관련된 거 계속적으로 좀 이야기를 했었고, 또 추가로 뭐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D 건설 관련돼서 프린팅 건설 관련해서도 좀 포인트를 봐야 되는 부분도 있고, 물론 그게 전체 기업의 중요한 부분으로 보기엔 조금 약간 물음표가 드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길게 봤을 때 계속적으로 친환경 관련해서 좀 봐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 정말 어떻게 보면 친환경과는 좀 많이 안 어울리는 기업 종목인데 정말 친환경적으로 많이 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배터리 관련주들도 그렇죠. 결국엔 뭐 화학, 정유 쪽의 종목들이 이제 배터리 사업을 하면서 배터리 관련주로 분류가 되는 부분인데, 배터리, 이게 화학이라는 그냥 딱 단어를 들었을 때는 좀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느낌이 강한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배터리라는 부분으로서 친환경 관련주로서 바라봐지는 시선이 있고, 또 추가로 화학업체들이 친환경적인 소재 개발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하다 보니까 친환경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삼성 엔지니어링도 그런 측면이 있는 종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해드렸던 내용들은 최대한 자제를 하고, 이제 지금 방금 얘기를 한 부분들도 충분하니까 자제를 하고, 이제 뭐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이전 영상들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가장 최근 영상 요 3개월 전 6월 초에 찍은 영상 이후에 좀 나온 포인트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7월에 나온 기사입니다. 무탄소 에너지 그린 암모니아가 온다 해서 그린 암모니아 협의체를 출범했다는 소식인데, 그래서 이런 식의 내용이 있는데, 지금 삼성 엔지니어링이 지금 협의체에 참여를 했다. 그래서 탄소 중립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의 행보에 정책적인 행보에 발맞추어 나가고, 또 차세대 먹거리로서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확보를 위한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서 그린 에너지 관련된 그 부분으로서 삼성 엔지니어링을 봐야 되는 측면이 분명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이런 부분인데 차트적으로 살펴보면 현재 보시면 6월 제 영상이 한 6월 3일쯤 될 거예요. 3일쯤 영상이 그 다음에 쭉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고점 찍고 지금 계속적으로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8월에 이런 식으로 시장에 영향받아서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지고 바로 치면서 회복을 하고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다시 한번 22 이동평선을 지켜주면서 이렇게 주가가 양봉이 나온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런 가운데 현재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담되죠. 지금 제가 영상 처음에 찍었던 때가 2월 부분이니까 굉장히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굉장히 뭐 부담이 되고, 또 6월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지금 주가가 이런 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왜 그래야 되나라고 봤을 때는 지금 강력한 외국인과 기관의 그런 매수들이 좀 유입이 되고 있고, 빠져나갈 때 이게 순매매 기준이기 때문에 좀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여기 이렇게 다르게 볼 수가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보시면 순매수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게 별로 없다. 빠지는 거 없고 들어오는 건 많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제 같은 경우도 연기금이 많이 담아갔다. 그래서 기관이 굉장히 많이 사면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 외국인도. 그래서 지금 개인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넘겨준 어제였는데 결국 이 물량을 어떻게 보면 왜 가져갔을까라는 거죠. 결국에는 기존에 들어온 물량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평단을 낮출 정도로 주가가 많이 빠졌나요? 그것은 또 아니거든요. 그런 가운데서 왜 이런 매수가 들어왔을까라고 봤을 때는 결국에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들어온 거 아니겠냐. 특히나 연기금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매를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물론 투신은 좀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는 부분도 있고 금융투자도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러한 관점에서 연기금이 이렇게 왜 많이 들어왔을까를 봤을 때는 결국에 장기적인 흐름에서 좋을 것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고도 볼 수 있겠고, 또 특히나 이제 항상 큰 흐름을 좀 봐야 할 텐데 일단 일봉상으로는 굉장히 이거 부담이 너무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일봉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위치적으로 역헤드 앤 숄더를 생각하기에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위치가 이런 패턴이 좀 그려지고 있는 부분이 발생하고 있고, 또 추가로 월봉상으로 보면은 아직도 갈 길이 많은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점을 잡아주고 코로나 때 횡보를 해주고 이렇게 양봉을 하나 둘 셋 세 번 보여주고서 흔히 적삼병이라고 교과서적인 표현이 있죠. 그래서 그 바닥에서의 적삼병 이제 양봉 3개는 매수 신호다라고 볼 수 있는데, 중간에 처음에 이런 식으로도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적삼병이라고 할 수도 없긴 하지만 하나 둘 셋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당장 요거 약간의 그 캔들 사이즈 작은 것을 이렇게 지우고 봤을 때도 이렇게 하나 둘 셋 하고 또 다 합쳐서 보면 5개에 총 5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월봉상 양봉이 나오고 있다. 그 다음에 음봉이 두 번 나오면서 조정이라는 거죠. 이제 조정 두 번 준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봉상 이렇게 조정성으로 흐름이 나왔고 지금 양봉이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추가적으로 양봉을 만들면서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리고 이러한 10년치에 대한 장기 이동평균선에 대한 간격이 아직도 멀리 남아있다 라고 봤을 땐 그래서 이렇게 흐름이 나오면서 3만원도 건드리고 추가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의 기대감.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한번 갈만도 했는데 한번 팠다가 이렇게 잡아주고 올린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흐름 나왔을 때 어떻게 보면 더 많이 가는 케이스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지금 뭐 일봉 차트로 보면 굉장히 부담이 되지만 계속적으로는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 삼성엔지니어링 아닌가 싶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급적인 부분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워낙 뭐 일봉으로는 뭐 이 차트 일봉 차트로는 사실 접근하기는 워낙 지금 올라온 폭이 있어서 부담이 되는 부분이라 만만치 않긴 해요. 하지만 어느 정도 타이트하게 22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한 아니면은 뭐 22,000원 라인을 잡고선 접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나는 그냥 여유 있게 정말 긴 관점으로 보겠다라고 봤을 때는 그냥 일봉 차트를 아예 안 보고 그냥 간간히 그냥 기관 외국인 잘 사주는구나 적당히 체크를 해주면서 월봉 차트 보면서 이렇게 월봉적인 정말 몇 개월 단위적인 그런 거래를 하는 거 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수 자체는 그래도 일봉을 아예 안 볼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만약에 나는 월봉을 기준으로 대응을 하겠다, 흐름을 큰 흐름 보겠다라고 봤을 때는 월봉을 보면서 보되 차트를 보되 매수 자체는 조금 음봉이 나와줄 때, 일봉상 음봉이 나와줄 때 보는 게 시가 밑으로 주가가 흐름이 나오면서 조정을 줄 때, 그렇다고 막 매도 막 호가창에서 이제 체결창에서 매도가 막 쏟아질 때 그럴 때는 말고 어느 정도 이제 그냥 평이하게 지수에 따라서 그냥 살짝 흐름이 음봉으로 잡아주는 흐름에서 이제 뭐 오후장 막판에 좀 매수를 한다든지 그런 식의 접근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일봉적으로만 봤을 때는 한 요만큼 요 정도 선에서 대응하고, 오늘 전일 종가 이하나 24,500원 이하에서는 좀 접근해 볼 필요성이 있겠고, 정말 큰 흐름으로 보고 좀 길게 봤을 때는 결국에 일봉 차트에서 그냥 시가보다 아래에 있을 때 좀 분할로 매수하는, 특히나 오후장에 좀 매수하는 관점으로 보되 일봉의 흔들림을 너무 보지 말고 그냥 매수 들어오는 거, 외국인 기관 이렇게 매수 들어오는 거 간간히 체크를 하면서 월봉적인 흐름에서 더 올라가는 흐름을 좀 지켜보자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성엔지니어링을 살펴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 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부분도 이야기해드릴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쪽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께서는 이쪽으로 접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